어, 안녕하세요. 풀그림당 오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일이고 일요일이고요. 어저께 원주 트레일런 이십팔 킬로미터 갔다 왔어요. 치악산. 예, 오늘은요 슬슬 회복하러 등산 가요. 점심 샌드위치하고 과일, 파인애플하고 사과 갖고 왔는데 산에 가서 먹으려고. 음. 그리고 오늘 이벤트가 있어갖고 일 점 일사 킬로미터 가야 돼요. 음, 일 점 일사 킬로미터 가서 스톱 한번 눌러야지. 어, 어제 비가 여기도 많이 왔나 보네. 어저께 원주도 많이 왔었는데, 어, 어, 물소리 들으면은 쉬었다 가고 싶어. 응. 발도 담그고 싶고. 그런데 오늘 물소리 잠깐 듣고 가야지. 저 위에까지 올라갔다가 점심 먹어야지. 어, 아유, 관악산은 이렇게 물이 많이 흘러네. 어제 비가 많이 왔나봐. 여기도. 어우, 저 위에까지. 음. 어, 오늘 날씨 참 좋네. 어. 이야. 말바위까지 거의 한 사십 분 정도면 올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사람 오늘 오후라서 사람이 많아. 일요일 오후가 진짜 많네, 사람. 말바위에서 잠깐 쉬었다가 사진 찍고 연주대로 가야지. 어, 어, 여기 연주대 보이고.
봐봐. 연주대야.
어, 어. 휴. 아까 말바위가 전망이 더 좋은 것 같네, 여기보다는. 어휴, 나비가 여기 앉아있네. 관악산에.
아이고, 이거 연주냥이가 여기 있네. 아, 여기 지금 연주대 넘으니까 어, 해가 별로 없고 약간 구름 졌는데 외려 등산하기 좋은 날씨네.
일로 가면은
어, 전망이 참 좋습니다. 여기 서울대학교 있는 데고, 음, 슬슬 구경하면서 내려가면은 좋아요. 음, 이야, 오늘 날씨가 해가 없으니까 외려 더 좋은 것 같아. 이쪽으로도 저기서 내려왔고요. 음, 옆에 소나무 가서 잠깐 쉬었다 가야지. 이쪽에 과천 방향이고요. 이쪽에 절벽이 옛날에 이거는 밧줄 타고 이 계단 없을 때는 이거 타고 올라왔는데 진짜 겨울에는 위험해. 음. 아, 한강이 보이네. 여기 동작대교, 한강대교. 음, 음. 육삼 빌딩 있으니까 저희가 한강대교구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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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소나무 앞이고요. 예. 오케이. 이 뒤에 소나무 아주 이쁜 거 있고. 아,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야지. 과일 싸온 거 먹어야지. 사과하고 파인애플 있는데 하나 먹어야지. 여기 남현동 거의 다 왔고요. 아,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야 돼. 아, 저기에서 왔네, 연주대. 저기 철탑 있는데 저쪽에서. 아, 아휴, 가야 되겠다 이제. 어, 여기 지금 정면에 남산이 보이는데, 어, 오늘 비, 어저께 비가 와서 그런지 진짜 공 멀리까지 잘 보이네. 저기 롯데타워도 보이고 이쪽으로 어, 한강이 보이는데요. 어, 오케이. 보면은 음, 날씨가 좋아갖고 어, 아, 이제 잘 보입니다. 어, 이 계단, 철계단으로 내려가기만 하면 되네. 아, 아이고, 다 왔다. 한 두 시간 정도 더 걸렸는데 내려가면은 한 사십 분 정도 내려갈 것 같아요. 저기 연주대도 보이네. 저 계단으로 해서 왔는데 연주대로. 어, 음.
아, 여기 지금 연주암 왔어요. 조용하고, 어, 나무가 아주 큰 나무 있고, 어, 경로가 오늘 아주 조용하네. 이렇게 아, 관음사.